신라왕국의 중심에 우뚝 선 첨성대. 이것은 무엇일까?
천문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왕실을 위한 중요한 기능을 했던 한 중심 시설이었을 것이다.
위대한 여왕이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만든 상징적인 건축물이라는 겁니다.
끝없는 논쟁 속 단 하나의 진리. 첨성대는 천년 신라를 이어 그 모습 그대로 우리와 함께 숨쉬고 있다는 것이다.
사람들한테 그 상징적인 어떤 그 장소로서 이미지로서 그 랜드마크적인 그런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창건 당시부터 현재까지 그 원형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천문대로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것으로.
그저 난 작은 창으로 세상 구경하듯 우직하게 서 있는 첨성대. 그 속에 감춰진 1400여 년의 비밀은 무엇일까? 하늘과 소통하는 것. 우리 민족은 오래전부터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제천의식을 열었다. 지금도 마니산 정상에 있는 참성단은 물론 전국 곳곳에서 천제를 올리고 있다. 하늘이 열리는 공간. 혹 선조들은 이곳에서 별을 보았던 것은 아닐까? 그 답은 참성단의 형태에서 추측해 볼 수 있다. 참성단은 기본적으로 반듯한 돌을 켜켜이 쌓아올린 구조다. 또 하늘은 둥글고 땅은 각지다고 믿었던 고대인들의 우주관에 따라 바깥쪽 둘레는 원형에 가깝고 내부는 사각형이다. 이는 종교와 과학이 공존함을 보여주는데 참성단이 천문대의 역할도 했음을 추측할 수 있다. 그리고 이 형태는 첨성대와도 많이 닮아 있다. 고대 문화의 집성지 경주. 이곳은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하나쯤은 알고 있을 수많은 유적과 유물들이 산적한 곳이다.
이를 통해 신라 천년의 역사는 물론 고대의 생활과 과학기술의 발전도 엿볼 수 있어 경주는 살아있는 박물관으로 불린다. 그 한가운데 첨성대가 있다. 기다란 돌을 켜켜이 쌓아올린 탑과 같은 이것은 그 축조 방식이 마니산의 참성대와 비슷한 건축물이다. 원형과 사각형을 갖춘 형태도 참성단과 연관성이 있어 보인다. 그럼 첨성대도 천문대일까? 사실 첨성대가 무엇인지 정확히 밝혀진 것은 아직 없다. 때문에 1973년부터 시작된 학자들의 논쟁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 천문대란 주장이 가장 보편적이지만 왕권의 상징물이자 제단이란 주장도 설득력을 얻고 있다. 사실 이는 모두 문헌 근거와 역사적 해석에서 나온 것인데 최근에 새로운 관점으로 첨성대를 연구하는 이들이 나타났다. 그것은 첨성대가 품은 과학이었다. 사실 첨성대가 천문대란 주장이 설득력을 얻은 건 이름 때문이다. 이름 외엔 첨성대의 용도를 짐작할 당시의 기록은 없다. 단지 삼국유사에 만들어진 시기가 선덕여왕 때로 전해지는데 그것도 본기록이 아닌 별기로 전해진다.
최초의 첨성대를 언급한 자료는 첨성대가 지어지고 나서 600년 후에 나온 삼국유사인데요. 삼국유사에서는 단지 첨성대가